배우 장나라가 지갑 속 내용물까지 탈탈 공개했다. 육 일 유튜브 채널 디에디트 라이프에서는 배우 장나라의 What's in my bag 콘텐츠가 진행됐다. 장나라가 가장 먼저 꺼낸 건 약꾸러미였다. 그는 건강식품을 좋아한다. 오오이 효능 이런 거 검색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. 며 제가 취미가 영양제 먹는 거다. 되게 좋아한다. 저는 뭔가를 꾸준히 하는 사람이 아닌데 중도하차 안 하는 게 영양제 라고 의외의 면모를 밝혔다. 특히 그의 지갑에는 엄청난 양의 현금이 들어있었다. 장나라가 지갑 속에 들고 다니는 현금은 무려 육십팔만 원이었다. 장나라는 어디에 쓰려고 넣어둔 것 같기도 한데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난다. 고 털털한 면모를 보였다. 또 장나라는 과민성 대장을 위한 영양제를 소개하며 과민성 대장인데 약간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속이 안 좋으면 장으로 바로 신호가 온다. 혹은 외국 가서 물갈이를 한다거나. 그런데 이게 제일 좋더라. 오늘 먹고 왔다. 고 고백해 웃음을 안겼다. 건성 피부라는 그는 잘 사람들이 못 믿는데 두피에 기름이 잘 생긴다. 유튜브에서 크림을 바르고 위에 기름 종이를 얹으라 해서 같이 들고 다녔다. 며 드라마 조명이 세기 때문에 땀이 흐르면 목이나 두피가 반짝반짝해진다. 고 토로했다. 이천이 년 이 월드컵과 장나라 해였다는 말에 장나라는 근데 그때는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되시던 때 라며 그런 대중가요 부흥기였기 때문에 시대를 잘 탔다. 고 겸손한 면모를 보였다. 장나라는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다는 칭찬에 아니다. 일단 피부의 탄력이 떨어졌고 공개된 사진은 저화질이라 그렇다. 면서도 저는 삼십 대 중반쯤이 되게 예뻤던 것 같다. 고 말했다. 동안이라는 별칭에 대해선 감사하긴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약간 피부가 엄청 얇아서 잔주름이 많다. 동안 비결은 없다. 그냥 관리 열심히 한다. 고 말했다.